아 근데 고세군님 마크 좀 요즘
어? 뭐야? 어? 어? 미친!
진짜 잘 만들었다.
왜?
뭐야 뭐야?
뭐야 어디야?
아 무서워.
오 쉣.
와! 뭐야?
와 뭐야?
무서워.
이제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각자 양 사이드에 문이 열리면 진행요원에 따라 게임 장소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우와. 와 여기 사진 찍는 데다. 대박 사건. 난 여기 찍은 거야? 어 무서워. 안녕하세요.
이동해.
네. <laughs> 어, 저랑 같은 10번이네요. 안녕하세요. 무서워. 스킨만 찾는데도 무서워요. 한 명 나가봐 이러고 있네. <laughs> 무서운 놈들. <laughs> 어, 뭐야, 안돼, 안돼. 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싫어, 싫어. 이러면 다 죽는다고. 싫어.
탈락했어.
어, 뭐야?
때리마 때리마 진짜.
저거 셉셉이.
이러다 다 죽어. 저 사람 뭐야?
저 사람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쟤 뭐야? 지나가네 뭐야?
첫 번째 게임에 오신 참가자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어떡해?
참가자 여러분께서는 진행요원의 통솔에 따라 잠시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
무서워.
첫 번째 게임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입니다.
똑같은 거야?
술래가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외치는 동안 전진할 수 있으며 이후에 술래에게 움직임이 감지되면 탈락.
그러네.
제한 시간 안에 술래의 눈을 피해 결승선을 넘으면 통과입니다.
어? 뭐야? 아니, 뭐야?
어?
아, 무서워.
뭐야? 뭐야, 무서워. 엄마, 옆에 죽었어.
어떡해, 어떡해. 멈춰.
진정하세요.
어.
뭐야, 소리가 안 들려.
뭐야, 뭐야.
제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니, 페이크 뭐야. 오. 어머나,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
죽었는데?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잘못 눌렀어요, 죄송해요.
어머나, 어떡해.
뭐야, 왜 말을 안 해, 쟤?
뭐야, 뭐야.
말을 안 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오.
뭐, 고개 돌아가는 것도 이상해, 타이밍.
내 옆에 죽었어, 뭐야.
눈치 게임 뭔데 이거?
뭐지?
말을 해라, 말을! 이게 뭐야?
지금이니?
이게 돌려야 되는구나.
무궁화 꽃이.
오. 어, 무서워.
아, 제발, 제발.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응? 아, 나 왜 탈락? 아니, 뭐야? 나 가만히 있었는데? 탈락됐어요. 아, 재밌었다. 아, 좀 더 해보고 싶었는데. 몇 등인지도 모르겠네. 어쩔 수 없죠 뭐. 이런 일도 있는 겁니다. 세구씨 뭐해?
VIP라서 관전하는 거거든요. 탈락한 거 아니거든요.
<laughs> 미련 없네. 아, 내가 세구씨였으면 진짜 관광 올려서 나 게임도 못 해보고 나갔다고 참가라도 하게 해달라고 그랬을 텐데. 아니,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쿨해요. <laughs> 미쳤나. 대박 사건이네 진짜.
고세구입니다.
아, 진짜 <laughs> 걔 너무하네.
띠꾸세구입니다.
띡 영정사진입니다.
뭐야? 아, 궁금해. 아, 엠.
하는 거네 그냥.
<laughs> 조용, 조용, 조용히 하세요.
아니 저 치즈 조금만 받았는데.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니 잠깐만. 야, 판 잠깐만요.
재밌어요.
저 판 못 받았는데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어? 동그라미 개하는데?
아 잠깐만 우리 잠깐만.
뭐야, 또 먹는 거야? 나 전 화면으로 돌아간 줄 알았어. 어래? 왜 또 줄 서고 있지? 하면서. 근데 이걸 아무도 모르는 게 어이없네. 형아! 형아, 셉셉이 뭐예요? 형아! 덕수야? <laughs> 시간 없는데? 끝났는데?
뭐야?
<laughs> 렌츠님.
저 기준치 통과 아닙니까? 이 정도면은 거의 다 깎았습니다.
상자를 열어 하나씩 받아가시면 됩니다.
네.
스테이크 하나 줘? 어? 어? 형 오징어 게임 안 본 거 맞아?
아 무슨 뭉탱이 안 줍니다.
대박 사건이네. 응? 뭐야? 어?
뭐야?
어?
아니 뭔 소리예요?
어?
뭔 소리야?
뭐 했는데 저 사람이? 뭘 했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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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21번 참가자는 제일 많은 스테이크를 가져갔기 때문에.
오.
아.
몇 개 조가.
형보 그니까 얼마나 가져왔길래.
한 명 없는 건 그쪽 사정이고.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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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미쳤다.
보지마, 줄 보지마, 줄 결과 보지마.
와, 미쳤다 이거.
오케이, 초록색 조금 앞에서 하니까 너무 잘 되고.
와,
아 나도 여러분들 여기까지인 것 같아.
안 돼요.
나 여기까지인 것 같아. 솔직히 10번 가망 없어 얘들아.
잠만.
뭐 뭐?
일단 뛰어나 볼게요.
오! 오!
<laughs> 잠깐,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일직선으로 가겠습니다, 님들.
둘이 왜 같이 있죠?
오, 오야. 오, 오예요. 오, 오. 오, 오입니다. 오 다음에 오. 오예요. 오, 오.
아니 근데
어떡해. 어떡해. 나 너무 심장이.
아, 안 돼! 우리의 친구 안 돼!
말도 안 돼.
아, 다시 살려내.
아, 두 번 점프 안 되네.
왁구님을 살려내주세요.
아니야. 어, 뭐야?
안녕하세요. 예. 예. 저는 뭐, 예, 예. 잘 지냈습니다.
어, 뭐야? 진짜?
예.
오, 뭐야?
<laughs>
와, 미쳤다.
아. 아이고.
오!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아니었어?
와.
아니, 아이고.
와, 진짜 잘 만들었다.
아이고. <laughs>
아, 잠깐만, 이 목소리.
아, 잠깐만. 한 명씩, 한 명씩.
나는 그저
어?
아, 이거 너무 너무 잘 만드셨다.
유흥거리였냐고.
방송 천재여서 그렇지 어째 사진 찍다가 튕길 생각을 다 했어.
아, 아니, 생존자가 누가 살았지?
일부러 랜선 끈 거 아닙니까? 와씨, 미친다.
아니, 다 탈락 안 하고 성공자가 있나요?
천재다 천재.
어이, 몇 번에 걸 생각이야?
나도 이왕 죽을 거 그렇게 죽을걸.
몇 번에 걸 생각인가?
나 1번한테 걸겠다. 나 1번한테 건다.
나도 1번. 왜냐면 제가 저 스킨이었거든요.
만 포인트를
노란색 팬츠. 그래서 저 스킨만 보면 뭔가 그
어.
대박.
멋있게가 생깁니다.
어이, 1번.
피 튀기는 싸움!
야!
1번! 1번 했지!
내가
그래, 1번 날.
그러지.
이걸 내가?
내가 1번 걸어서 얻었다네!
아니라네. 내가 해서네.
아하, 1번이 이겨버렸네?
내가 1번 걸어서임.
어허, 내랑 같은 스킨을 낀 아니까 그런 거지
자자, 추하게 넘어가지 말거라.
아니,
바로 예측
참.
여기서 줄이구나.
때려버리기. 징버거는 손 못 움직이지로.
그래서 2번은 혼자 가다가 죽었구나.
으이씨.
징버거는 손 못 움직이지로.
으이씨.
오징어 게임 코리안 예비군
예, 예.
난 바보처럼 움직이지 너.
아, 예, 예.
나 왜 손 안 뜸?
나는 아무것도 손만 움직이지 머리카락 안 움직이지로.
아하.
메로.
이 돌곡갱이 뭐 이런 게 있는데.
여기는 비트 2배 이벤트 맞나요?
재밌었겠다. 아, 여기 진짜 만들기 어려웠을 텐데.
네, 여기 두배 이벤트 방 왔습니다. 잠보니 베이비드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버거님도 리액션 해주세요.
아, 기마디 감사디.
이것도 했었으면 재밌을 뻔했네요.
빨리 버거님도 해주세요.
아, 킹아.
야, 분위기 좋다.
아, 고마디.
네.
우리 셋이서 뿌이 한번 할까?
어, 좋아요.
이런 거, 와, 뭐야.
나는 못해.
이거 합방인 듯
메인 대기실.
V 준비?
합방 아닌 합방 같은 합방
나는
13, 15, 10.
아닌 합방이네.
못해.
아, 여기서 이렇게 항상 대기하는 거였구나.
뭐
징버님 머리 흔드시는
아,
나는 위에서.
걸로 V 머리카락으로.
여기는 뭐 꾸민 게 없네요. 예, 여기 손해니까 꾸미면.
잠만. 어디 보자.
참가하는 몰입도가 되게 좋았어.
여기다 쏘면 세구님이 리액션 해주는 거 맞나요?
참가하는데 진짜 리얼 약간 오징어 게임에 참가하는 느낌이었어.
아, 세구야 리액션 해달래.
아, 버거언니가 리액션 해주세요.
세구님 리액션 해달래요.
버거언니가 리액션 해주세요.
뭐야? 아니 내가
예.
버거언니가 리액션 해주세요.
너가 하라면 해야 돼? 안 기마디 감사합니다.
아, 제가 많이 갔다고 하셨구나.
아르키님 감사합니다. 자, 재밌게 했다.
아, 정의 했습니다.
태구도 게임하고
천 이상한
중소기업 업무 패스.
싶었는데.
참가자가 없는 이상 탈락이어도 움직이지 않을 테니 수동으로 해야 버그가 못 걸릴 듯.
보고도 잘할 자신 있었는데 잘 안 돼서. 비정한 사회 빡큐 먹어라.
비록 저는 130명 중에 130등을 했지만,
따라라라라라라라라.
세구님 마지막으로 버거님 햄버거 먹을래요? 사이즈 딱 맞는.
좋다, 좋다.
안
저
잠깐만, 이제,
돼!
옆에서 이렇게.
바깥에서 이제 이걸 보게 되면은
헤.
이게 이세돌 떡집 평균이야?
굉장히
거기 없다고?
좋겠구나.
됐나?
바보들?
거기 없다고?
도망갔나요?
안 돼, 본체를 몰라 했는데.
얘들아, 이거 무허가 합방 아니니 사장님한테 안 들키게 조심하렴.
도망갔네. 이거 합방 아닌데요?
맞아요.
이제 재밌었다.
여기서 사장님을 보는 릴파를 보는 세도를 보는 버거를
안돼! 빨리 도망가!
어, 뭐야! 어, 망했다! 어떻게.
왜 죽었지?
맞죠? 저 왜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로.
어떡해.
아, 그러네. 그냥 움직이지도 않네.
어떡해.
총이 오발났다고? 그러니까 아, 이게 수동이다 보니까 이런 착오가 있네. 그러니까 아.
해냈다, 해냈어. 버거가 해냈어. 징버거 해냈다, 해냈어.